안녕하세요 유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 게임의 제왕님과 키롤님과 같이 딱지하는 모습을 한번 지켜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일단은 저는 게임의 제왕님과 키롤님께 가고 있습니다. 네, 딱지 치는 소리가 지금부터 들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딱지를 치시고 있습니다.
도대체 내 거야!
김이야!
안녕.
보자. 아이! 이말
빨리 해. 이거 거기! 이거 땡기!
네, 저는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
너무 늦었다 죽은 목숨이다. 달려달라고 빌어봐. 그 말 다시 하라. 그 순간 이 목숨이 하나 가버린다.
켜버린다. 어느 날 컴퓨터 켜보니까 프로그램들이 다 젖었고
라이브 데이터 보시는데
어쩔 수 없이 나좀 제발 도와줘요.
사실 진격의 왕딱지야.
아이 비어서 가난했지.
네, 일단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5624 061
네, 안녕하세요. 게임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TV 키롤입니다.
왜 얼마나 세지 근데?
네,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네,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. 어, 양해 부탁드리고요.
진짜 따버려.
이런 식으로 찍고 있습니다, 저는.
그냥 쉽게.
어.
오, 싶어.
이렇게 양지우.
양지우 옷가루 다 버려라. 다 버려라.
양지우 걸 다 버리겠다.
양지우가 아니야. 양지유거든.
양지 이 주 우.
이런 이것도 써보고 싶은데. 나 이거 따지면 나 끝이다.
오늘은 컴퓨터 켜보니까 프로그램들이 어떻게? 싫으네.
체인지 서버 체인지.
양지우 거.
나 이거 따지면 끝이다.
나이스. 나 이승 이승 나왔지?
어.
근육만 두 개.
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, 안 되고, 이거는 안 될 거고.
나쁘네. 나쁘네.
그래, 난 나쁘다.
딱이 내한테 딱 골랐어요 거의.
완성이네 내가. 누나 완성했다.
오랜만에 완성이네.
자, 이렇게 그네도 있고요.
오래간만에 아니고 원래 원래는 완성이다.
아니, 전에도 완성 안 했고, 저번 주에도 완성 안 했고, 저저저저번에도 완성 안 했고, 완전 진짜 오랜만이네.
그네, 아니 그네래. 놀이터 있고, 놀이터.